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 한 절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아멘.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게으름을 경계한다, 이런 말씀을 전해보겠습니다. 게으름을 경계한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름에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그러죠. 지금 우리 기독교가 전통대로 자꾸 믿지 않잖아요. 자꾸 왜곡하고 만들어내고 또 왜곡하고 만들어내고 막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전통대로 우리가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왜곡하지 말라고 하는데 자꾸 왜곡하고 전통대로 잘 안 믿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7절에 그래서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 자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하나님의 전통대로 믿지 않으면 무질서하잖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믿는 것이 옳다, 저렇게 믿는 것이 옳다, 이 방법이 맞다, 저 방법이 맞다, 이렇게 하면서 영적인 무질서, 또 신앙의 무질서, 그러다 보니까 영의 혼돈세계가 오고 무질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질서하게 된다 그랬어요. 여기 8절 보니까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하는 너희 아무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육적인 음식도 있지만 영적인 음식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이 살찐다고 그랬죠. 은혜를 받으면 영이 살찐다고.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음식을 잘 먹게 되면 우리가 영이 편안해지고 영이 살찌는 걸 느껴요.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 부자가 된 느낌이 되잖아요. 은혜를 받으면 부자가 된 느낌이어서 오늘 목사님도 멘트 간증 녹음하면서 아까 잠깐 녹음하면서 나왔는데 어제 일은 후회하지 말고, 잠깐 그 철학가가 쓴 건데 어제 일은 후회하지 말고 또 오늘은 내 마음에 먹은 것을 오늘은 품고 나가고 내일은 행복을 만들어 나가자. 내일은 모든 계획 안에서 우리가 만들어 나가자. 이렇게 그런 글귀가 짧은 게 있는데 너무 은혜스럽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가운데서 어제 일은 후회하지 말고, 이제 앞으로 어제 일은 후회하지 말고 회개하고 깨끗하게 어제 일은 회개하고 후회하지 말고 오늘 안에서 내 안에서 오늘도 하루가 있는 거예요. 내 안에서. 그래서 오늘 내 안에서 내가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고 육적으로 게으르지 않고, 할렐루야. 그래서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고 육적으로 게으르지 않고 내일은 내가 만들어 나가리라. 내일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만들어 나가리라. 그래서 게으르지 않으리라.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으리라. 육적으로 게으르지 않으리라. 왜냐하면 내일은 내 삶을 또 만들어 가야 되니까. 그래서 게으른 거를 하나님께서 권고하셨습니다. 여기 9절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노니 누구든지 일하기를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변명을 예수 이름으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아멘. 그러잖아요. 부지런한 자가 교회 와서 봉사도 합니다. 부지런한 자가 교회 와서 봉사하고 하나님의 일도 부지런한 사람이 하고 또 부지런한 사람이 또 사회 일도 부지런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게 해서 하나님께서 게으른 자에게는 하나님께 게으른 자에게는 도무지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하면서 우리가 먹는 것을 소득의 잔이 넘치고 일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잖아요. 그래서 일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지 게으른 자에게 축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아까 어디까지 읽었죠? 우리 13절에서부터 우리 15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에게 하는 우리를 말씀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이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아멘. 여기 말씀에 은혜가 되는 거가 있었어요. 선을 행하거든 낙심하지 말라. 선을 행할 때 낙심하지 말라. 우리 13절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이 말씀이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것이 목사님이 고아원에 가서 봉사했을 때 원장님이 항상 아침에 가면 기도를 해요. 안수를 해주는 건 아니라 이렇게 성경을 한 장 딱 보고 기도를 해줘. 그런데 나한테 딱 그랬어요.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이 말씀 한 구절만 딱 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준 말씀이 지금도 이 말씀이 나한테 박혀 있어요. 선을 하다 낙심하지 말라. 이 말씀. 그리고 또 이 성경 구절이 이제 처음서부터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부지런함 속에서 우리가 선한 일도 할 수 있고, 우리가 부지런함 속에 봉사도 할 수 있고, 부지런함 속에 우리가 교회 와서 봉사도 할 수 있고, 사회 봉사도 할 수 있고, 부지런한 사람들은 가정일도 부지런하게 다 마무리를 잘 해놓고 집안의 엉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부지런함 속에서 다 모든 것을 마무리해놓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게으르게 하지 말고 또 전통적인 하나님을 잘 질서 있게 믿고 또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그 다음에 이 말씀이 너무나 우리에게는 교훈되고 신앙과 접목되고 우리가 인생의 삶에서 삶에 접목되는 말씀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지런하고 은혜 가운데서 늘 전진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축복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16절 보니까 시작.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람이 딱 맥을 탁 놓고 아무것도 하기 싫다 했을 때 게으름 마귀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서 게으름 마귀가 들어오면서 순식간에 아무 생각이 없을 때에 공고함이 들어와요. 목사님도 잠깐 한 10분, 20분, 30분 이렇게 해서 뭘 해야지 뭘 해야지 하는 게 이런 게 딱 이어져서 이어져서 이렇게 패턴이 안 돌아가면 순식간에 공고하다 이런 걸 느껴요. 공고하다. 그 다음에 공고 다음에 뭔가 뭐 쓸쓸한가 이렇게 느낄 정도. 그러다가 차분하게 들어오면서 이 마귀들이 우울하다 그러면서 기쁨이 없어진다 이런 걸 느껴요, 영적으로. 그래서 순식간에 아, 내가 왜 이렇게 공고하지? 순간에 이걸 느끼는 거야. 영적인 사람이니까 빨리 느끼고 내가 뭔가를 움직이려고 해요. 그러면 공고함도 없어지고 쓸쓸함도 없어지고 뭔가 이렇게 또 영이 활기차고 마음이 활기차고 육체가 활기찬 거를 느껴요. 그래서 이것이 부지런함 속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부지런함 속에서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부지런함 속에서 축복이 올 수 있고, 그래서 부지런함 속에서 공고함이 안 찾아와요. 게으른 자에게 공고함이 찾아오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무서운 거예요. 게으르면 영의 공고함이 찾아와요. 마음의 쓸쓸함이 찾아와요. 또 그래서 하나님 그러잖아요. 어제 일은 후회하지 말고 오늘은 내 안에 있는 것을 우리가 일할 수 있는 마음을 갖고 품고 나가고 오늘 하루에 무엇을 할까 하는 마음에 품은 것을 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일은 내가 축복을 만들어 나가리라. 내일은 내 인생을 만들어 나가리라 했을 때 하나님께서 평강의 복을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게으름을 경계한다 하신 말씀 속에서 우리가 영적 게으름, 육적 게으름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깨어 부지런한 자가 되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공고함이 찾아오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평강의 축복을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